안녕하십니까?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따뜻한 혈액순환과 건강한 혈관을 안내하는 백세인생 설명서입니다. 여러분, 한여름에도 손발이 시려서 양말을 못 벗으시거나 겨울이면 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 잠을 설치시지는 않나요? 나이 들면 기력이 없어서 그렇지 하고 가볍게 넘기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에 꼭 집중해 주십시오. 2026년 현재 혈관 전문가들은 차가운 손발을 단순히 추위를 타는 체질의 문제로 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심장에서 힘차게 뿜어져 나온 혈액이 우리 몸의 가장 먼 끝단인 손가락과 발가락까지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고 있다는, 즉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고 있다는 위험한 경고 신호입니다. 우리 몸의 혈액은 영양분과 산소를 실어 나르는 생명수와 같습니다. 그런데 손발이 차갑다는 것은 그 생명수가 공급되지 않아 말초 혈관이 굶주리고 있다는 뜻이죠. 이렇게 혈류가 막히면 근육이 마르고 신경이 손상되어 이유 없는 저림과 통증이 나타납니다. 무엇보다 체온이 1도 낮아질 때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은 30% 이상 뚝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차가운 손발을 방치하는 것은 내 몸의 방어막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비싼 약을 먹지 않아도, 특별한 기구가 없어도 우리 몸에 숨겨진 혈류 스위치만 제대로 눌러주면 막혔던 혈관이 뻥 뚫리고 손끝 발끝까지 뜨거운 피가 팍팍 돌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전신의 온기를 돌게 하고 혈관 건강을 되살리는 기적의 지압 비법 3가지를 지금부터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지압법은 여러분의 체온을 올리고 면역력을 5배 높여줄 가장 확실한 건강 열쇠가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아직 백세인생 설명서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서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우리 시니어 분들의 혈관을 따뜻하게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혈류를 깨우는 첫 번째 지압 스위치부터 바로 공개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얼음장 같은 손발을 녹이고 막힌 혈류를 시원하게 뚫어줄 기적의 지압 스위치 세 곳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압 스위치는 손의 혈류 대문을 열어주는 노궁혈입니다. 손바닥 정중앙에 위치한 이곳은 심장과 연결된 강력한 통로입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었을 때 중지와 약지가 닿는 사이 지점을 반대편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보십시오. 2026년 최신 임상 결과에 따르면 노궁혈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상체의 미세혈관이 확장되고 심장의 펌프질이 강화되어 손끝의 온도가 즉각적으로 상승한다고 합니다. 손이 시릴 때마다 양손을 번갈아 가며 3분씩 눌러주면 손가락 끝까지 붉은 혈색이 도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압 스위치는 발의 혈액순환 고속도로인 용천혈입니다. 발바닥을 구부렸을 때 사람 인자 모양으로 움푹 들어가는 발바닥 앞쪽 지점입니다. 이곳은 한방에서 생명력이 샘솟는 샘터라고 부르기도 하죠. 용천혈을 지압하면 하체로 내려온 혈액을 다시 위로 올려주는 힘이 생깁니다. 발가락 끝이 시리고 밤마다 쥐가 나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곳을 지압봉이나 엄지로 강하게 5초간 눌렀다 떼기를 반복하십시오. 발바닥에서부터 뜨거운 기운이 올라오면서 발끝의 저림 증상이 싹 사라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지압 스위치는 전신 체온을 조절하는 합곡혈과 태충혈입니다. 엄지와 검지 사이의 합곡혈, 그리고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의 태충혈을 흔히 사간혈이라고 부릅니다. 전신에 막힌 기운을 뚫어주는 네 개의 관문이라는 뜻이죠. 이 네 곳을 순서대로 지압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혈액이 한 바퀴를 시원하게 순환하게 됩니다. 특히 소화가 안 되면서 손발이 차가워지는 분들에게는 보약보다 좋은 효과를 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지압법만 수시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혈관은 마치 봄날의 시냇물처럼 힘차고 따뜻하게 흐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정성껏 지압 스위치를 눌러 혈류를 깨워주면 우리 몸속에서는 단순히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 이상의 놀라운 전신 회복 현상이 일어납니다. 제가 상담하며 만난 많은 분들이 손발이 따뜻해지니 밤에 잠을 설칠 일이 없어지고 항상 묵직하던 어깨와 뒷목의 통증까지 씻은 듯이 사라졌다며 신기해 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가 균형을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2026년 현재 현대의학에서는 수족냉증을 단순한 온도 문제가 아니라 긴장된 교감신경의 신호로 봅니다.
지압을 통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몸이 이완되고 자연스럽게 깊은 수면과 소화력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즉, 손발을 따뜻하게 데우는 것이 전신 건강을 회복시키는 마중물이 되는 셈이죠. 또한 따뜻한 혈액순환은 여러분의 피부와 손발톱 건강을 지켜줍니다. 혈액이 끝까지 도달하지 못하면 손발톱이 얇아지고 잘 깨지며 피부가 거칠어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압을 통해 신선한 산소와 영양분이 손발 끝까지 전달되면 혈색이 맑아지고 피부 재생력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거칠었던 손발이 보들보들해지는 것은 건강한 혈류가 흐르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 지혜는 종아리 근육 관리입니다. 종아리는 우리 몸의 제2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압과 더불어 평소 종아리를 가볍게 주물러 주거나 까치발 운동을 병행해 주십시오. 아래로 쏠린 피를 종아리 근육이 펌프질하여 위로 올려줄 때 오늘 배운 지압법의 효과는 2배, 3배로 강력해집니다. 여러분, 60대 이후의 체온은 곧 면역력이자 수명입니다. 손발이 차가운 채로 방치하는 것은 혈관이 서서히 닫히는 것을 지켜보고만 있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부터 내 몸의 혈류 스위치를 소중히 누르는 그 정성이 여러분의 전신을 훈훈하게 데우고 100세까지 병치레 없는 탄탄한 몸을 유지하게 해줄 것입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나눈 전신의 온기를 살리고 막힌 혈류를 뻥 뚫어주는 지압의 지혜들을 마음속에 정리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기적의 지압 비법은 단순히 차가운 손발을 녹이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심장에서 나온 뜨거운 생명 에너지를 우리 몸 구석구석 전달하여 뇌와 심장, 그리고 모든 장기를 활기차게 살려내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혈관 소생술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제가 당부드린 이 세 가지 약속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첫째, 손바닥의 노궁혈을 수시로 눌러 상체의 혈류 대문을 열어주십시오. 둘째, 발바닥의 용천혈을 지압하여 하체의 죽어가는 혈관에 생명수를 공급해 주십시오. 셋째, 사관혈이라 불리는 합곡과 태충을 함께 눌러 전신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을 튼튼하게 다져 주십시오. 이 작은 손길이 밤새 여러분의 혈관을 따뜻하게 흐르게 하고 차가운 냉기가 만병의 근원이 되지 않도록 든든하게 막아줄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손발 시린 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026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 손으로 직접 누르는 이 지압점이 막힌 혈관을 뚫는 가장 귀한 열쇠라는 사실을요. 비싼 명약이나 보양식보다 더 소중한 것은 내 몸의 끝단까지 흐르는 따뜻한 혈액의 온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정성껏 누른 그 지압점 하나가 10년 뒤 여러분의 혈관을 맑게 유지하고 저림이나 통증 없이 활기차게 세상을 누비게 할 가장 확실한 생명줄이 될 것입니다. 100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따뜻한 체온은 건강의 뿌리이며 원활한 혈류는 행복의 시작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비결들을 통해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가 얼음장 같은 손발에서 벗어나 매일 아침 전신에 온기가 가득하고 안색이 맑게 빛나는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백세인생 설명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소 손발이 차서 고생하는 친구분들이나 자꾸 손발이 저리다고 하시는 가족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이거 보고 우리 혈류 스위치 눌러서 따뜻하게 지내자라는 다정한 권유가 사랑하는 사람의 혈관 건강을 지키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부터 노궁혈 지압 시작합니다. 혹은 발바닥 용천혈 누르니 정말 시원하네요. 같은 여러분의 소중한 실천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혈관이 100세까지 따뜻하게 빛날 수 있도록 제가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지금까지 100세 인생 설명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온기 가득하고 혈색 좋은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하고 가슴이 뻥 뚫리는 건강 지혜를 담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